요나 삼 장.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 요나서는 아, 전체가 회개에 대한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사람들은 너무 쉽게 다른 사람의 잘못과 또 실수에 대해서 정죄하고 심판하지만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기에 우리 모두가 어떠한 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는 분입니다. 아, 특별히 요나서 삼 장은 아, 요나의 선포를 통해서 니느웨 백성들이 국가적으로 회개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 언제나 개인이나 또 국가나 어떠한 경우에도 다 용서하시고 또 심판하지 아니하시기에 오늘 요나서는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자, 그럼 먼저 우리는 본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요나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버리고 니느웨로 가지 아니하고 다시스로 도망가는 요나를 풍랑을 만나게 하셔서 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까지 하시죠. 그러나 그곳에서 회개한 요나를 다시 토쳐내어서 이제 다시금 하나님의 사명을 그에게 허락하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라고 말합니다. 요나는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니느웨 성으로 향합니다. 지금까지 생활해왔던 자기의 생각과 또 사상과 뜻과 의지를 모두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무서운 채찍을 맞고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합니다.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 무서운 고난과 고통을 경험한 이후에 마지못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라고 말합니다. 니느웨는 요나가 사흘 길을 걸을 만큼 큰 성읍이었습니다. 성 둘레가 약 구십육 킬로미터나 되었고요. 아, 천오백 개의 탑이 있었으며 성벽 위로 세 대의 마차가 지날 정도로 어, 거대한 성벽으로 둘러싸인 도시입니다. 또한 이 도시에는 약 육십만 명에서 백만 명의 인구가 살고 있었던 거대한 도시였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라고 말합니다. 사실 요나는 여전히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회개를 선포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너희들은 죄값으로 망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요나는 고난을 경험한 이후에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귀한 교훈은 요나의 선포를 통해 니느웨 백성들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요나가 자기 마음속에 내키든 내키지 않든 자기의 생각을 굴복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복음을 선포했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육 절 이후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은 자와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했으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스스로 떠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니느웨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요나가 받아들이고 회개했을 때, 니느웨 백성들이 받아들이고 회개했을 때 요나를 구원해 주시고 니느웨 백성들에게 재앙을 베풀지 아니하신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오늘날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돌이켜 회개할 때 축복을 허락하시는 자비로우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자녀의 문제가 있을 때 부모가 회개해야 합니다. 가정에 온갖 질병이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먼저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 후에 더 좋은 의술진들을 허락하시고 또한 치료약을 허락해 주셔서 그 모든 아픈 그러한 환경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업길이 막히고 장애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내 가는 길이 동서남북으로 사방 쌓여져 있을 때에 언제든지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회개한 믿음을 모시고 하나님의 그 모든 문제에서 해결의 은혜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하늘의 문도 열어주시고 땅의 문도 열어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회개는 치료의 약이며 구원의 로프와 같습니다.
회개하면 살아나는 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요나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 말씀을 선포했을 때 그 말씀을 들었던 니느웨 모든 백성들이 회개하여 하나님의 재앙을 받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불순종한 요나에게 기회를 주셨고요. 고난 가운데 처한 요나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 그의 자신의 생명이 연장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복음을 선포했을 때에 그 한 사람 요나를 통해 니느웨 백성 전체가 하나님의 재앙을 면하는 놀라운 긍휼과 축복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 또 믿음으로 다시 한번 세워지길 원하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선포하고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우리를 통해 우리가 속한 가정 공동체가 또 교회 직장 공동체가 더 나아가 민족과 열방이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과 자비와 회복을 경험하는 축복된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불순종한 요나가 하나님 앞에 큰 고난 속에 다시 한번 자기를 돌아보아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요나를 살려주셨고 또 요나의 순종을 통해 말씀이 선포되어지자 그 말씀을 듣고 회개했던 니느웨 백성들 전체가 하나님의 재앙을 받지 아니하고 은혜와 긍휼을 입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총체적인 아픔과 악함과 죄악이 관영한 이 땅 속에 우리 모든 성도 개개인이 믿음으로 회개하여 온전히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들이 가는 곳마다 우리들이 전하는 말씀 속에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